안녕하세요, 노태풍 프로입니다. 제가 만약에 골프를 처음부터 다시 한다면 이 헤드 무게를 가장 먼저 느껴버릴 거예요. 왜냐면 이 헤드 무게 안에는 원심력, 관성, 이렇게 떨어지는 중력, 지렛대, 스윙 궤도, 그리고 가장 중요한 일관성까지 이 헤드 무게 안에 다 들어가 있기 때문에 저는 이 헤드 무게를 가장 먼저 느끼려고 할 거예요. 이렇게 저희는 목적을 갖고 힘을 빼야 되는데 아무런 목적 없이 그냥 힘만 빼버리면 포기한 사람처럼 보이게 될 거예요. 그래서 오늘은 힘을 빼고 헤드 무게를 느끼면 왜 더 빠른 스피드를 낼 수 있는지에 대해서 말씀을 드려보도록 할게요. 그럼 일단 저희가 두 개의 원을 만들면 골프 스윙이 만들어져요. 첫 번째는 저희 몸 중심에서 이렇게 만들어지는 원 하나랑 저희 손 중심에서 이렇게 만들어지는 원이 이중으로 중첩이 되면 많이 보셨던 이중진자의 원리가 발생을 하는 건데, 저희가 원을 한 개만 사용하냐 아니면 두 개를 이중으로 중첩해서 사용하냐로 헤드 끝의 스피드가 엄청나게 달라지거든요. 왜냐면 시속 백 킬로미터를 던지는 야구 선수가 있어요. 그 야구 선수가 백 킬로미터로 달리는 트럭 위에서 야구공을 던지면 시속 이백 킬로미터가 되거든요. 손에 힘을 꽉 주고 헤드를 무게를 느끼지 않고 이렇게 하나의 원만 만들어 주는 거와 하나의 원이 이렇게 몸 중심에서 이렇게 만들어 줄 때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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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두 개의 원을 만들어 주는 거와 이 헤드 끝의 스피드가 완전히 달라지는데, 이렇게 두 개의 원을 중첩시키기 위해서는 저희가 손에 힘을 빼고 이 헤드의 무게를 이렇게 느껴야 돼요. 첫 번째 원이 발생을 해서 이렇게 떨어질 때 요 손에 힘을 빼고 이 두 번째 원이 이렇게 발생이 되게끔 손목에, 팔에, 손에 힘이 이렇게 빠져야지 이 두 개의 원이 중첩이 되면서 헤드 끝의 스피드가 굉장히 올라가는 거예요. 근데 여기에서 손 중심에서 발생하는 두 번째 원이 여기에서 발생하냐, 여기에서 발생하냐, 어디에서 어떻게 두 번째 원이 발생하냐로 스윙의 퀄리티가 하늘과 땅 차이가 되는데, 이 부분이 굉장히 어렵거든요. 그래서 저희가 이런 것들을 몸으로, 이 감각으로 느껴봐야 돼요. 이 골프채를 이렇게 수직으로 그냥 세워놓고 이 밑에다가 이 손바닥을 받치는 거예요. 그리고 오른손은 요 그립 끝쪽에다가 이렇게 살며시 잡아놓고, 여기에서는 이제 이 골프채가 수직으로 세워져 있기 때문에 헤드 무게가 전혀 느껴지지 않지만, 여기에서 이 골프채를 이렇게 밑으로 그냥 내려보는 거예요. 이렇게 어, 이렇게 내릴 때 이 골프채 헤드 무게가 분명히 이렇게 느껴질 거고, 어디 쪽으로 헤드의 무게가 가려고 하는지 느껴지거든요. 그 느낌을 첫 번째 느끼는 거예요. 그래서 그 느낌을 느꼈으면 여기에서 또 똑같이 이렇게 수직으로 세워놓고, 그 다음에 그냥 밑으로 밑으로 내리다 보면 또 그 무게가, 헤드의 무게가 이렇게 느껴지죠. 어, 여기에서 무겁다, 내려가려고 한다, 밑으로 내려가려고 한다. 그러면은 그쪽에다가, 그쪽 방향에다가 이 헤드 무게를 툭 내려 놔 보는 거예요. 또 여기에서 올렸다 내렸다 올렸다 내렸다, 하나 둘, 아, 그 이쪽으로 내려가는구나, 팡. 이렇게 그쪽으로 헤드 무게를 내려놔야지 저희가 이렇게 하나의 동그라미에 이 헤드 무게가 이 밑으로 내려가는 쪽으로 이렇게 놔줘야지 두 개의 동그라미가 이중으로 중첩이 되는 거예요. 그래서 백스윙 또 올라왔다가 내리고 떨어지고 밑으로 떨어진다. 그때 내가 손에 힘을 빼고 손목에 힘을 빼고 팔에 힘을 빼고 이 떨어지는 쪽으로 그냥 이렇게 놔주는 게 릴리스예요. 여기에서 놓아주고 놔주고 이 헤드가 이쪽으로 갈 수 있게끔 놓아주는 게 릴리스고, 그렇게 놓아줬을 때 이 손목의 로테이션도 아주 자연스럽게 발생을 해요. 왜냐면 이 골프채는 저희가 아무것도 하지 않아도 몸이 회전되고 다시 반대로 회전되면 열렸다 닫혔다가 기본적으로 발생을 하는 거고, 그 다음에 이 골프채의 앞부분, toe 부분이 무겁기 때문에 여기서 저희가 이 손에 힘을 빼고 이렇게 툭 내려놨을 때 아주 자연스럽게 이렇게 로테이션은 발생이 되는 거예요. 이 헤드의 무게만 느끼면서 일로 툭툭 힘을 빼고 이렇게 툭툭 치는 느낌이 들어도 이 하나의 원에다가 두 개의 원이 이렇게 발생을 하기 때문에 이게 공이 멀리 나가게 되는 거예요. 여기서 이렇게 떨어지는, 이렇게 밑으로 헤드의 무게가 발생이 되는 부분에서 거기 부분에서 힘을 쓰는 게 아니라 그 부분에서 더 손을 놔준다라고 생각을 하고 스윙을 하셔야지 저희가 빠른 가속을 만들어낼 수가 있을 거예요. 이렇게 밑으로 이 내려올 때 헤드 무게를 느꼈으면 백스윙 올라갈 때도 이 헤드 무게를 느끼면 더 빠른 가속을 또 만들어낼 수가 있거든요. 그거는 또 다음 시간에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